반갑습니다. 네, 저희 아까 말씀드렸듯이 저희 지금 신촌 공연이 처음이에요. 그리고 마지막 공연하고 한 오, 육 개월 지났거든요. 이리 와, 이쪽으로. 네, 그래가지고 지금 많이 떨고 있는데 먼저 저희 멤버 소개 간단히 드리고 다음 무대 보여드릴게요. 저는 클라썸의 리더 혜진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클라썸의 시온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클라썸 미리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클라썸 진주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클라썸 하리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클라썸 하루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희 진짜 엄청 긴장했거든요. 오는 길에 계속 막 떨려가지고 토할 뻔했는데 와서 리허설하고 하니까 또 이렇게 아는 분들 몇 번 눈에 띄어가지고 조금 긴장이 풀린 것 같아요. 아, 근데 무대가 저희 막 약간 실수도 많이 한 것 같은데 어, 지금 제가 초반이라 많이 긴장을 해서 그렇거든요. 이제 두 곡 했고 이제 여덟 곡이 남았어요. 그러니까 어, 뒷부분에 신곡도 있고 하니까 시간 되시는 분들은 끝까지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저희 지금 제 옆에는 시온이, 시온이도 저희 클라썸 멤버인데 오늘은 무대를 함께하지 못했어요. 저희 뭐 페이스북이나 인스타그램으로 막 문의가 너무 많이 들어와서 이 친구가 지금 여기에 있으면 또 저희한테 막 물어볼 것 같아서 시온이 어떻게 지냈어요? 목소리 한번 들어볼까요? 네, 시온이 어떻게 지냈어요?
저희 감사합니다. <laughs> 공백 동안 어, 진짜 푹 쉬었고요. 오늘은 개인 사정으로 <laughs> 어, 함께하지 못했는데 저희 멤버들 예쁘게 많이 찍어주시고 응원도 열심히 해주셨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시온이가 길게 말해줘야 저희가 오래 쉬는데 <laughs> 시온이가 원래 조금 지금 아픈 게 아니에요. 조금 원래 좀 나른한 친구여가지고 <laughs> 예, 전혀 아프지 않고요. 시온이 푹 쉬고 지금 건강한 모습으로 돌아왔으니까 걱정 안 해주셔도 될 것 같아요. 아, 또 뭐 쉬는 동안 뭐 했어요? 미리 씨? 더 이뻐지셨네. 뭐 하셨어요?
아, 저희가 여름 동안에는 공연을 좀 쉬고 좀 놀러 다녔어요. 여기저기 <laughs> 좀 많이. <laughs> 그래가지고 그렇게 오래 쉬다가 오랜만에 뵀는데 혹시 저희 보고 싶으셨나요? <laughs> 기다렸어요. <laughs>
어, 뭐가 뚝 끊기네요. 그죠? <laughs> 아, 네. 저희가 미리가 말했던 것처럼 여름에 저희가, 저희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저희가 체력이 진짜 약해가지고 막 이, 이 친구 막 쓰러졌었거든요, 무대에서. 그래서 여름에 또 활동하다가는 몇 명 쓰러져서 막 탈퇴한다고 할까봐 약간 저희 실내 공연 위주로 약간 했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또 날씨가 선선해져가지고 이제 열심히 활동할 테니까 뭐 행사 있으면 불러주시고 어, 이렇게 공연 있으면 또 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조금 세 곡 달릴 준비 됐나요? 네. 됐다고 하네요. 네. 와, 조명이 엄청 커, 밝게 켜서 와, 감사합니다. 이렇게 항상 준비해 와주셔가지고 저희가 덥지만 어, <laughs> 좀 이쁘게 나오는 것 같아요. 그럼 저희 준비한 세 곡 보여드릴게요. 저희 세 곡하고 오버스텝 분들도 오늘 되게 열심히 준비하셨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끝까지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한 곡 한 곡 끝날 때마다 큰 함성과 박수 기대하겠습니다. 그럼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감사합니다.